300m 앞에서
소래포구 인천국제공항.
떨에 오른편으로 갑서.
안녕하세요. 전국으로 제주 흑돼지를 유통하고 있는 제주아재입니다. 이곳은 송도국제도시예요.
이제는 60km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 이제는 오른편으로 갑서.
맛있는 갈비탕 한 그릇 먹고
300m 앞에서 신디 우회전이오다.
소래포구.
시흥 가고 있어요. 시흥에.
어끈한 게 차들이 고도가 부러신 게야. 고등길이신가 초자복부다. 이방 저방 허여봐도 서방이 제일이라. 이 집이 제일 놈에 기자 구자 값어. 헛설 식당 우회전 없어.
<laughs> 여기서 20km 정도 됩니다. 송도에서 시흥까지 한번 가봅시다. 아, 갯벌 냄새가 아주 좋네요.
아주방 2km 앞
정왕 IC 제3경인고속도로.
떨에 왼차게 도시고속도로 입구다.
앞차가 안 가는구나. 왜 이렇게 안 가냐?
1km 앞
정왕 IC 제3경인고속도로.
떨에 왼차게 도시고속도로 도에 오라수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오른쪽이 이제 송도국제도시고요. 왼쪽에도 유수지가 있죠.
500m 앞
유수지가.
정왕 IC 제3경인고속도로.
떨에 왼차게 도시고속도로들에 들어갑서.
이게 어떻게 보면 갯벌 위에 도로를 낸 거잖아요. 그죠?
헛설 식당 왼차게 도시고속도로로 뺑시맹 돌아갑서.
제한 높이가 4.2m.
앞더래만 쭉 직진 없어.
에헤이. 앞에 이렇게 큰 차가 있으면 불안해요. 낙하물이 있을까봐. 제가 몇 번 이렇게 낙하물에 차가 파손된 적이 있거든요. 왼쪽은 남동공단입니다. 어마무시하죠. 남동공단에서 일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항상 건강 유의하십시오.
1km 앞 돈 내서 하는 데우다. 얼만거 허민 1,200원이오다. 배랑 비싸지도 않아 죽게 혼자 냅서 뭉치지 마라. 보라봐 1km 앞 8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 500m 앞 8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 1km 앞 돈 내서 하는 데우다. 얼만거 허민 1,200원이오다. 배랑 비싸지도 않아 죽게 혼자 냅서 뭉치지 마라. 이제는 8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 아주마 1km 앞 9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 500m 앞
야, 오른쪽에
하이패스는 1, 2, 3, 6, 7 차선입니다.
갯벌이 어마무시합니다.
500m 앞 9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
고잔 톨게이트입니다. 뭐 왼쪽으로 가면 소래포구도 나오고요. 이렇게 월곶 포구도 나오고.
이제는 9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
<laughs> 오른쪽이 정왕입니다. 정왕. 저희는 직진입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시흥 스마트 허브도 있고 월곶은 왼쪽에 있고요. 우측은 정왕입니다. 여기 정왕 저기 보면 이 아울렛이 참 멋지게 되어 있죠. 저기 아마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인가 할 거예요. 정면에 있는 이국적인 건물들이 이렇게 눈에 띄네요. 오른쪽에 시흥 아마 스마트 시흥 프리미엄이네. 프리미엄 아울렛. 저 꼭대기도 사람이 살까? <laughs> 건물을 이렇게 지어놨으니까 사람들이 살까요? 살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창문을 막아놨거든요. <laughs> 이 길을 쭉 따라가면 안양으로 이어지네요. 안성으로도 이어지고 우측으로 가면 평택 시흥 고속도로가 또 나옵니다. 잘 만들어져 있어요. 저희는 안양 쪽으로 달립니다.
오라마 1km 앞 90km 과속 단속하는 데우다. 500m 앞 90km 과속 단속하는 데우다. 이제는 90km 과속 단속하는 성림 2km 앞
시흥시청 신천동
떨에 오른차기 도시고속도로 출구다.
이 신천 톨게이트,
2km 앞 돈 내서 하는 디우다. 얼만고 허민 700원이우다. 배랑 비싸지도 않아 주게 혼주 혼주 냅서 뭉치지 마라.
신천 톨게이트로 나갑니다. 저 왼쪽으로
1km 앞
시흥시청 신천동
떨에 오른차기 도시고속도로 출구야.
시흥이 보이네요. 양쪽으로 이렇게 아파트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제 도시와 농촌의 경계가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500m 앞
시흥시청 신천동
떨에 오른차기 도시고속도로 나가는 디우다. 1km 앞 돈 내서 하는 디우다. 얼만고 허민 700원이우다. 배랑 비싸지도 않아 주게 혼주 혼주 냅서 뭉치지 마라. 호솔식당 오른차기 도시고속도로 백개들에 나가는 디우다. 성림 1km 앞에서 신디 좌회전이오다.
신천동 부천
500m 앞
하이패스는 1 차선입니다.
신천 IC가 아니고 연성 톨게이트네. 연성 IC. <laughs> 네.
500m 앞에서 신디 좌회전이오다.
신천동 부천
통과.
300m 앞에서 신디 좌회전 없어.
신천동 부천
오른쪽으로 가면 안산이죠. 시흥시청이 나오고, 왼쪽으로 가면 안산이 아니라
요 앞에서 과속방지 덕이수다.
시흥 도심지로 가죠.
헛솔식당 좌회전 없어. 500m 앞에서
시흥 IC 부천
떨에 고가도로 옆길이오다.
300m 앞에서
시흥 IC 부천.
너래 고가도로 마라 옆길로 갔어. 이제는 고가도로 옆길로 맹심행 가봅서.
가서 이제 여기서 우회전으로
성림 1km 앞 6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300m 앞에서
시흥 IC 부천.
신디 우회전이오다.
여기 코너를 돌면 뭐 감 이런 거 과일 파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제는 우회전 없어.
굉장히 잘 팔리더라고요, 여기.
직진할 거난 세경 베리지 마라.
맞죠?
구짝만 걸읍서.
저기도 한 분이 또 서서 과일을 샀나 봅니다. 예.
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디우다.
<laughs> 여기 딱 올라가서 내려다 보면 평야가 쫙 펼쳐져요. 아주 멋지거든요.
500m 앞 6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오늘은 시야가 썩 좋지가 않아서 멋진 풍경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감상하자고요. 이게 딱 올라가서 내려가다 보면 양쪽으로 쫙 아주 평야지대가, 저 왼쪽에 아파트들 잔뜩 한 데가 바로 시흥입니다. 시흥. 양쪽으로 이렇게 쫙 펼쳐지는데 오늘은 딱히
이제는 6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멋이 없네요. <laughs> 아이고, 오토바이 저렇게 가다가 사고 나면 어떻게 하려고. 아이고, 깜빡이는 켜고 왔다 갔다 하는데 무섭네요. 저렇게 과속하다가 사고 날까봐. 네, 앞차가 상당히 서행을 하고 있어요. 추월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가는 곳이 시흥의 은계지구거든요. 신도시입니다. 야, 이 도시가
어뜬한 게 차들이 호두가 부르신 게야. 못생기신가 죄자 먹구다.
어마무시하게 커지고 있습니다. 시흥이
그냥 이 길로 붙짝 갑서. 인역 1km 앞 60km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
60km. 오른쪽에 여기 내려가서 오른쪽에 보면 짜장면집 맛있는 집이 하나 있거든요. 아, 짜장면 급하게, 예? 급 땡깁니다. 짜장면이. 우리의 목적지는 왼쪽입니다.
500m 앞 60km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
왼쪽 은계. 저 아파트들 들어선 게 다 은계지구입니다.
인역 1km 앞에서 지하차도덜에 갑서.
은계지구.
이제라 고가도로 옆길 말씀. 이제는 60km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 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데오다. 500m 앞에서 지하차도 소급덜에 갑서. 이제는 고가도로 옆길 말씀. 300m 앞에서 지하차도 이신 뒤로 갈 거야. 이제라 고가도로 옆길 말씀. 성림 1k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이제는 지하차도매 맹심행 들어갑서. 이제라 고가도로 옆길 말씀. 이제는 덜에 고가도로 옆길로 맹심행 가봅서.
인천, 수원,
이제라 좌회전이오다. 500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양 맹심 없어. 이제는
신천 IC, 인천,
신디 좌회전 없어.
돌아온 카노는 최상의
시흥에 다 왔습니다. 오늘 운전은 여기까지. 예. 시흥 은계지구 오늘의 목적지입니다. 이렇게 멋지게 시흥이 변하고 있어요.
앞에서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우다 양.
아파트가
맹심 없어.
어마무시하죠. 예, 오늘 또 행복한 날 되세요. 화이팅입니다. 화이팅!